뭐예요? 덩실덩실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 바닷속 뚜루뚜 엄마 상어. 아빠 어딨어요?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아빠 상어, 아빠 상어 어디 있나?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오빠 베란다 불 껐대.
아기 상어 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루뚜루 멋있는 뚜루뚜 바닷속 뚜루뚜 엄마 상어. 우! 디스코 디스코 덩실덩실.
껐어.
내 꼬리 어디 갔나 꼬부랑 돼지꼬리 내 꼬리 어디 갔나 꼬부랑 꼬리.